단순히 학습된 사실은 안 좋고 사고를 통해 학습된 사실이 진정한 거다라는 내용. 음, 사실은 이거네. 현재 완료 수동태네. 단순히 학습이 되어진 사실은 붙어 있다, 우리한테. 스티커잖아. 스티커 붙어 있는 거잖아. 우리한테 붙어 있다. 뭐처럼? 인공적인 팔다리. 인공적인이라는 말은 지금 안 좋은 단어야. 인공적인 팔다리. 가짜 이 틀니라는 거지. 또는 밀랍코처럼 우리한테 붙어 있다. 안 좋다. 반면에 했으니까 좋은 거 나와야 되겠지? 반면에 자, 명사 다음에 피피니까 주격관계 대명사 비동사 생략이지. 어, 통해서니까 우리만의 사고를 통해서 습득되어진 사실은 뭐 같다? 본래의 팔다리 같다. 이게 진짜잖아. 그지? 본래의 팔다리 같다. 즉, it, 그 사실은 근데 alone은 혼자 단독으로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뭐 굳이 의역을 하자면 그것만이 정말로 우리에게 속하는 것이다. 뭐가? 우리 스스로 사고를 해서 얻은 지식 말하는 거지, 사실. 그리고 여기 보면 도치라고 썼는데 원래 문장이 뭐였냐면은 the distinction rests on this였어. 근데 on this가 뭐냐면은 장소 위치의 부사구야. 그래서 강조하기 위해서 맨 앞으로 간 다음에 주어 동사가 이렇게 자리가 바뀐 거야. rest on은 뭐뭐에 놓여 있다. 여기에 놓여 있다. 장소잖아, 장소. 그래서 차이점들이 여기에 놓여 있다 이거지. 어, 사고하는 사람과 단순한 학자 사이의 차이점이 여기에 놓여 있다. 그리고 지적인 얻음은, 사고하는 사람의 지적인 얻음은 근데 혼자 스스로 생각하는 사고하는 사람의 지적인 믿음은 그러므로 같은 내용이라는 거지. 어, 아름다운 그림 같다. 선명하게 두드러지는 완벽한 조화로, 색깔의 완벽한 조화로 좋은 거야, 그치? 혼자 생각을 한대잖아. 반면 안 좋은 거 나오겠지. 반면에 단순한 학자의 지적인 습득은 큰 팔레트 같다. 그리고 명사 다음에 형용사 나왔잖아. 주관대 비동사 생략이지. Be full of랑 be filled with랑 똑같으니까 full of를 filled with로 바꿀 수 있지. 가득 찬, 밝은 색깔로 가득 찬 팔레트 같다. 하지만 조화가 없다. 조화가 없는.